이기소인게래나왜 전기톱? 아, 전기톱만 들수 있구나. Don't 음, make 내 전기톱은 전기톱 먹는 건데. i d near b The f u c 았지 어디서 튀어나올 줄 알았어. 이거 학살자 레벨 3인가? 플살자 레벨 3인가? 오, 요거 나야? 플살자 레벨 3 하면은 상어 가죽이랑 옵션 할수 있는데 그거 하면은 데미지 안 먹어. 그 속공. 어? 아이, 3. 이건 학살자 3를 해야지만 받을 수 있는 거야. 학살자 2만 찍으면 된다. 였나? 아, 이미 했어? 아. 근데 나만 데미지 아 <웃음> 나만, <웃음> 나, <나군은 웃음> 막, <맞아. 웃음> 아군은 맞지. 아군은 <그치>? 지 <laughs> <laughs> 필모가 뭐 있어. 저 저건 또 뭐야 뭐 기어 나온다 버머다 버머 어, 옐로우잖아 옐로우는 버머는 번호. 옐로우 못참지? 아싸 에이씨 저거 또 나왔네 right. 죽어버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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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왔어 Someone grab these meds! b Oh, d Lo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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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r d o r d l o r l l o r o r d l o r l o o I will win. Stay together! Reapers Oh, look the helicopter! Could actually 네. 갈까? 아, 제가 뛰어. 어, 어, 뭐? 아, 어 아, 나가뛰이 아, 나가 뛰어. 아, 아, 가야 돼. 아, 뛰어. 아, 뛰어. 아, 고어고뛰고 아, 고어고 뛰어. 아, 뛰어. 아, 뛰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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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이라 금방 살아 쩔쩔쩔쩔쩔 살았다 살았다 1번 버틴뱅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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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살았다 일단 죽고 오케이 나는 저쪽에 살테고 빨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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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o 빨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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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세비타이네. 아, easy Peasy l e 하면 나힐안 해도 돼. 반피 될 거야 아마. 세비타자. 아, 제 쪼렙이네. 누구? I'll catch you. Moving out to the bridge. Moving out to the bridge. Stay close. Stay close. That's it. in There's dozens of them. There's dozens of them.

룰이 뭐였어? 아, 쟤기분 아, 얘를 살릴까 말까 나 아니, 아 괜찮아. 얘 살리니까는, 그거를, 뮤비 그룹 같은 가자, 가자, 가자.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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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왜 안맞아 역시 존나 많네 아! 미친 엘리베이터 앞 왔어 앞서서서 밀렸어 저기요 저기요 <끝> 아이고씨

Every gun defending the down here? Yes, sir. I'm no soldier. I'm no soldier. This seems like a vent I found a defense kit over here. I hope Dan made. made it through. I a nap. We're about to die. Die. make a sound. Yes. Found a defense kit.

아군 부활시키면은 차폐 효과 얻었구나 그래서 부활시키는데 6초 동안 차폐 효과 얻더라고. 아 근데 이거 피가 없어서 치면 가는겨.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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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모이면 쏠게 모이면 쏠게 모이면 쏠게. 자카이왔날 쏘고 있었어 <laughs> 피가 왜 g r a 더니 a t i 나를 갈기고 있었어 야 제발 날 쏘지 마. 살려! 그렇지. 그렇다 떨어버려, 자기야. 성기 이제 배터리 하러 간다. Right wing, forward, forward. For どうした? Let's go. Oh, Let's go. Use the flare. Okay, okay, I will. I will. Whee! Oh,

좋아, 돼. 아 안돼 나 살려야돼 나 살려야돼 나 1번 누웠어 됐대 그래, 됐대 나는, 나는 힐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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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됐어 이제 끝났다 그렇지 으기 해야 돼, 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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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아아이아이아이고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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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경기 때문에 지금 시걸렸거나살려고 그냥 살리면 차태을 제발 살려 그냥 제발 살려 아, 그치 뭐. 그치 그치. 4인큐 베이머 치고. 알아. 4인큐 차태용 언젠가. 3인스타는 살수 없을까? 살인스타 3인스타. 3인스 이거 버티고 있어? 네네네네. 됐다. 나 이거 우리 둘이 할수 있어, 끝낼수 있어. 투어만 먹자. 아 이거 막아야 돼. 오, 제발 제발 좀 줄게. 아 이거 위험하다. 아, 미친. 저리 한 방에 나가. 아 나네 내... 안돼 안돼. 아 너는 또 피가 없었어 피가 없었어 와 미친. 아아 아, 잘했는데. 네시 계속 모여 있어야 되는데. 이거 옵션이 네시 모여 있어야 되긴 해야 돼. 피가 없어가지고 팀워크 우리 애들끼리 했으면 이거 끝났는데. 아. 아너 정말. 어? 쟤네가 그냥 뭐 4시 쟤네 쟤네 둘이랑 하면 될 수가 없어. 1일 도전 다른 맵 없나? 어, 있다 있다. 다른 맵 있다. 1일 도전? 이거 하면 될까? 혹시 부돼 뭐야? 아, 두 배야. 음.

Uh-uh. <clears throat>